단결 쎈스쟁입니다. 아, 국군의 날이네요. 어, 지금 이 시간에도 나라를 위해 힘써주고 계시는 국군 장병님들 감사합니다. 아, 국군의 날이라고 하니까 괜히 그때 그 시절이 떠올라서 오랜만에 썰 한번 풀어볼까 합니다. 음, 왜 우리 오래전 듣던 노래를 이따금씩 다시 들으면 그때 그 시절이 떠오르기도 하잖아요. 음, 향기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하는데요. 국군의 날이라서 그 시절 썼던, 그 군인 시절 썼던 향수들 꺼내놓고 회상을 하다 보니까 그녀가 생각나네요. 신촌의 어느 학원에서 그녀를 처음 만났다. 어깨를 넘어서 부드럽게 흘러내리는 밝은 갈색의 긴 머리카락, 살짝 태닝된 건강한 피부, 날씬한 몸매를 가진 그녀 덕분에 지루하기만 했던 영어 학원이 그녀로 인해 마치 다른 공간이 된 것만 같았다. 그녀는 원단이 많이 모자란 듯한 옷을 주로 입었는데 그 옷 사이로 그녀만의 은은한 향기가 흘러나오곤 했다. 그 향기는 마치 보이지 않는 꼬리처럼 그녀를 따라다녔고 나는 그 향기에 자연스럽게 이끌렸다. 쉬는 시간마다 그녀가 내 옆을 지나칠 때면 빨간 복숭아 같은 달콤한 그녀의 향기는 더욱 진하게 내 코끝을 스쳤고 그때마다 나는 알 수 없는 유혹에 빠져들었다. 시간은 흘러 어느새 학원 종강날이 되었다. 모두가 강의실을 떠나고 있었지만 나는 여전히 자리에 앉아 노트에 필기를 하고 있었다. 그 순간 그녀가 내 옆을 지나 강의실 밖으로 나가는 게 코끝으로 느껴졌고 나는 문 밖으로 나서는 그녀의 뒷모습을 바라보았다. 용기가 필요한 순간임을 직감했다. 이 순간을 놓치면 다시는 기회가 없을 것 같았기 때문이다. 나는 곧바로 자리에서 일어나 그녀에게 다가갔다. 저기... 그녀는 발걸음을 멈추고 고개를 돌려 나를 바라보았다. 빠르게 뛰는 심장 소리를 뒤로 한 채 나는 인사를 건넸다. 반갑습니다. 쎈스쟁입니다. 내 목소리는 살짝 떨렸지만 눈을 마주치며 말을 이어갔다. 혹시 무슨 향수 쓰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어, 한 달 내내 궁금했어요. 그녀는 잠시 놀란 듯 했지만 이내 부드럽게 미소 지었다. 물론이죠. 그녀는 가방에서 향수를 꺼내 내게 보여주었다. 저 이 향 좋아해요. 우리는 그렇게 향 이야기를 나누며 서로의 번호를 교환하게 됐다. 그녀와의 거리가 한 걸음 가까워진 느낌이었다. 복도에 서서 이야기를 나누는 내내 그녀의 향기는 여전히 내 주변을 감싸며 마음을 설레게 했다. 그날 이후 우리는 자연스럽게 사귀게 되었다. 알고 보니 그녀는 미국에서 학창 시절을 보냈었고 빅토리아시크릿 제품들을 즐겨 썼고 즐겨 입었.
네, 여러분들, 어, 이런 좋은 기억이 빅토리아시크릿 퓨어 시덕션 제품에 서려 있네요. 어, 최근에는 빅토리아시크릿 브랜드 기조가 어, 많이 바뀌었고 엄청나게 유행을 했었던 이런 body mist 라인들의 인기도 식긴 했지만 오랜만에 뿌려보면서 어, 추억에 젖어 청승 한번 떨어봤습니다. 음, 이거 특유의 sweet floral이라는 향기가 오늘따라 더 섹시하게 느껴지네요. 네, 그리고 이어서 이번에는 군 복무 중에 알게 돼서 전역하고도 쭉 써온 저의 최애 향수 중 하나였던 향수 이야기도 해볼까 합니다. 음, 딱히 소설 쓰지 말고요. 이건 좀 편하게 이야기해 볼게요. 바로 롤리타렘피카 브랜드의 오머스큘랑이라는 향수입니다. 아, 이 향수를 알게 된 건 군인 때였어요. 어, 저는 지오피 부대에서 군생활을 시작했었는데 그곳에서는 개인 침대를 써서 딱히 다른 사람들 향기를 크게 신경 쓰지 않았었거든요. 물론 짬도 안 찼었고 실탄이랑 수류탄도 무장하고 근무를 서는 곳이라 군기가 빡셌기 때문에 어, 딱히 향을 느낄 겨를도 없긴 했었지만 말이죠. 어, 여튼 그 이등병 일병 때 지오피에서 근무를 하고 상병쯤 돼서 부대 철수를 하면서 산에서 내려오게 됐는데, 어, 이때부터 개인 침대가 아니라 그 평상이 쫙 깔려있는 이름하여 그 구먹사 생활을 시작하게 됐었습니다. 아, 수십 명의 인원이 빼곡히 누워있는 그 침상형 생활관이라서 바로 옆 사람이 무슨 로션을 쓰는지 무슨 샴푸를 쓰는지 이런 걸 다 알 수 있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옆에서 생활하는 후임의 어, 스킨 로션 향기가 유독 제 코를 자주 건드렸었습니다. 아, 아직도 또렷이 생각나는데 그 어느 날 그 후임이 샤워를 하고 와서 자기 간물대 앞에 앉아서 뭐 로션하고 스킨을 바르는데, 아, 그 향기가 또 그날따라 너무 좋더라고요. 아, 그래가지고 그때는 바로 물어봤었죠. 음, 알고 보니까 바로 이 제품이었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이 향수는 아니에요. 음, 이 향수와 똑같은 스킨 로션 제품이었습니다. 아, 왜냐면 저희 부대에서는 향수를 아무도 못 썼었거든요. 음, 여튼 아, 그래서 군화 닦는 시간에 바로 공중전화로 달려가서 여자친구에게 collect call을 걸었습니다. 어, 자기야, 롤리타 렘피카의 오머스큘랑이라는 제품이 있는데 이거 한번 봐봐. 아, 향 진짜 좋더라. 아, 나 대신 시향 좀 해줘. 어, 라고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나눴고, 저는 휴가를 나가서 로션, 스킨 그리고 향수까지 몽땅 다 샀었더랬죠. 그 후로 이 향수를 이십 대 초에 전역하고도 주구장창 줄곧 썼었습니다. 음, 그래서 자연스럽게 친구들 사이에서 제 시그니처 향기가 됐었고, 저는 그 당시에 이 향수를 쓰면서 받았던 그 좋은 기억들 덕분에 여전히 지금까지도 이 향수를 너무너무 사랑하죠. 음, 바로 지금 들고 있는 이 제품이 어릴 적 그 당시에 샀었던 제품 입니다. 음, 아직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데 이거 남은 거 아까워서 못 쓰겠더라고요. 음, 그래서 봉인시킨 채 들고 있는 제품입니다. 아, 왜 아깝냐면요, 지금 이 향수가 단종이 됐어요. 아, 뭐 물론 완전 씨가 마르게 세상에 없어진 건 아니에요. 어, 이베이에 보면 아직 제품들이 종종 있긴 하더라고요. 어, 미개봉 제품이면 뭐 사도 괜찮을 것 같고, 개봉된 제품이면 높은 확률로 어, 향이 마탱이가 가 있을 것 같아서 그냥 현재는 뭐 그냥 안 사고 안 쓰고 이거 두고 있는 중입니다. Eau Masculin 이 향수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하자면, 이 향수는 spicy함과 sweet한 향조를 가지고 있는 향수예요. 어, 특히 licorice note와 anise note가 주는 그 spicy함이 아주 특징적이고요. 시간이 갈수록 살짝의 달달함을 동반하는 서양 감초와 아니스의 느낌이 부드럽게 우디 바닐라 향기와 합쳐지면서 관능적인 느낌을 뿜어주는 스타일이라 생각합니다. 네, 이 당시에는요, 몽블랑 레전드, 뭐 불가리 블루 등등 이런 남성미 강한 향수들이 인기가 많았었기 때문에 음, Eau Masculin 이 향수처럼 spicy한 느낌, 아니스, 감초 같은 이런 향신료 향기가 메인인 향기를 제 주변에서는 쓰는 사람이 거의 없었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아, 저만 쓰는 향수가 됐었고, 나만의 향기로서 아주 잘 써왔던 향수입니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 국군의 날을 맞이해서 어, 내가 군인 시절 그 나이 때쯤 어떤 향기를 좋아했었지 생각에 잠기다가 썰 한번 풀어봤습니다. 음, 이런 추억의 향기들 다들 있으시죠? 어, 전 애인의 향기, 뭐 첫사랑의 향기, 뭐 등등등등. 어, 오늘 밤 그 향기들 상기시켜 보면서 추억에 한번 젖어보시는 건 어떨까 싶네요. 오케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상 단결 쎈스쟁이였습니다.